중요하다, 알겠지? 2차식 되게 중요하고, 여기서 어떻게 풀면 되냐면 x제곱의 형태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어떤 걸로 하셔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치환이야, 얘들. 알겠지? 치환. x는 3 플러스 y로 해도 되고 y는 x 마이너스 3으로 해도 돼. 근데 x로 보는 게 조금 더 편하기 때문에 미관상 x로 바꿔주시면 요렇게 될 거고, 얘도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얼마를 가져? 최소값 마이너스 7을 갖고, 이때 y값은 얼마니? y값은 마이너스 4가 돼야만 돼. 알겠지? 이때가 최소값인 거야. 이해됐어요? 이해되셨나요? 마이너스 4가 아니네. 마이너스 2네. 미안하다. 요때 최소값을 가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이런 형태로 보시면 되고, 왜냐면 x-y가 3이잖아. 그치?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y는 그러면 y는 3 안 돼? y는 4 이렇게 써볼까? Y는 4 이렇게 쓰자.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야, y는 왜 4 틀리지? 아씨, 이거 안 해. 계산 틀리면. 자, 여기서는 중요한 게 x는 마이너스 1일 때 얼마 간다? 마이너스 7 간다. 최소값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y값은 어차피 식 대입하면 끝나고 나오거든. 그래서 이렇게만 보시면 된다. 자, 그러면 아씨, y 마이너스 4 맞잖아. 나머지 성립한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나머지 315번도 y는 2x가 마이너스 1을 만족시키는 뭐 블라 블라 나와 있는데, 여기도 그냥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안 할 거고요. 지금은 안 할게. 지금은 앞으로 몇 개 풀 거냐면 연습 문제 풀 거야, 얘들아. 연습 문제. 연습 문제 풀 건데 기본 문제는 안 풀 거고요. 152페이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 152페이지. 여기까지 다 푸셔야 돼요. 자, 152페이지 몇 번 풀 거냐면, 자, 잘 들으세요. 320번 풀 거고요. 제가 320번 풀 거고, 그 다음에 322번은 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322번도 하겠습니다. 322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325번 이상하게 생긴 거 한번 하겠습니다. 알겠죠? 325번, 그 다음에 328번 이렇게 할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오늘 이거 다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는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 특이한 내용들만 알려드릴 거니까 잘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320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320번. 자, 여기는 무슨 형태야? 너네들이 가장 싫어하는 절대값 형태다. 절대값 형태고 y는 얼마야? x제곱 마이너스 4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5.
그 다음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를 구하시오라고 나와 있네. 그치? 자, 여기는 절대값 x의 범위가 중요하다고 했지. 자, 여기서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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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 너네들이 앞으로 고등학교 때 무조건 고등학교 전 과정에서 그냥 절대값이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 내가? 항상 여기 안에 있는 범위가 0보다 같거나 클 때와 얘가 0보다 작을 때의 범위로 구해주시면 된다고 했죠. 항상이야, 알겠지? 항상. 항상이야. 그러면 얘 0보다 크면 어떻게 되겠니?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 왜 양수니까 범위 그대로 나올 거고, 음수면 어땠어? x제곱 바뀐다고 했지, 그치? 그래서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5가 나올 거야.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된다. 근데 저는요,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3부터 3까지인데요? 잘 된 거지. 왜? x가 0보다 클 때의 범위에서 얘가 나올 거니까 실제 얘의 x의 범위는 어떻게 되겠니? 0부터 3까지가 될 거고, 맞지? x가 0보다 작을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3부터 0까지의 범위가 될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니? 그러니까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너네들이 절대값 보자마자 무조건 범위 구해주시면 돼. 알겠죠? 그 다음에 뭐 구하는 거야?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를 구하래. 그럼 여기 최대값, 최소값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겠지. 그럼 여기서 나오는 최대값, 최소값 비교해서 가장 큰 애가 누가? 뭐 여기서 최대값이 가장 컸어. 여기 최대값 나오는 거고, 최소값이 여기서 나왔어. 그럼 여기 최소값 나오면 되는 거야. 그럼 최소값에 이 범위를 적용시킬 필요가 있을까, 얘들아? 함수 값이기 때문에 x의 범위와 관계가 없어, 얘들아. 알겠지? 그러니까 무조건 뭐 해주시면 돼? 그냥 대입만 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여기 한 개만 해볼게. 자, 여기는 뭐 해주면 돼? x-2의 제곱 플러스 1일 거야. 이거 좀 생각할게요. X가 얼마일 때? 2일 때 최소값 얼마를 가진다? 1을 가진다. 그러면 x가 2일 때 내가 그냥 이거 써주는 거야. 최소값 얼마야? 1을 가질 거고, 2에서 가장 거리가 먼 누가? X가 0일 때 최대값 얼마를 가진다? 5를 가진다. 아, 그럼 얘는 뭐야? 1과 5를 가지는 거지, 최소 최대를. 그럼 여기서도 만약 밑에 게 나와서 밑에 게 더 낮은 게 나왔어. 그럼 얘가 최소값을 가지는 거야. 얘들아, 알겠어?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크게 어려운 게 아니고 절대값이 나오면 항상 어떻게 한다? 그 안에, 절대값 안에 여기 있는 게 범위 0보다 크다, 0보다 작다라고 해주시고, 원래의 범위가 뭐라고 해서 마이너스 3부터 3까지라고 했으니 뭐 해주는 거야? 여기서 범위를 다시 성립하시면 됩니다. 기존에 있던 거 유지한 채로 마이너스 3까지, 3까지 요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만 적읍시다. 알겠죠? 더 많이 안 할 거고요. 나머지 여러분들 풀어보시면 돼요.
자, 적어보시고 322번까지. 자, 다 되셨나요? 아직 안 되셨으면 기다릴게요. 눈빛이 매섭다잉. <laughs> 왜 또 한숨이야, 한숨. 설날에 눈 오는 거 알아? 들었어? 어. 세상 소식 해박하시는 편이구만. 자, 그 다음에 322번 볼게요. 322번은 그래서 여러분 설날이니까 토일까지는 오고요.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쉬어요. 알겠죠? 토요일은 옵니다. 알겠죠? 토요일까지는 합니다. 자, A가 0, X 0부터 뭐 이렇게 나와 있어. 322번 볼게. 자, 여기는 사실 생각하는 문제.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생각하는 문제 알겠지? 자, 함수 y 값에 y는 뭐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또 뭐라 마이너스 2인가? 플러스 1이네. 자, 이럴 때 함수의 범위가 뭐래? 마이너스 2부터 b까지래. 요거는 진짜 얘들 생각하는 문제 알겠지? 생각하는 문제인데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랑 같이 보는 거야, 알겠죠? 자, 여기는 뭐 해줘야 돼? 어느 때와 다름없이 뭐 해주면 돼요? 완전 제곱식으로 묶기만 해주면 돼요. 맞죠? 자, 그럼 여기서는 뭐가 돼? 반절 나누고 제곱할 거니까 플러스 1, 그치? 그럼 실제 더한 값은 마이너스 1이니까 얼마 더해줘? 여기다가 플러스 1 더해주시면 돼요. 요거 항상 생각해 주셔야 돼. 틀리면 안 돼. 알겠지? 그럼 y는 얼마 나와? 마이너스 x 플러스 1 제곱 플러스 얼마야? 2가 나오게 되겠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럼 여기서 x가 최소가 얼마, 여기 최대겠죠? 그쵸? 왜? 음수의 그래프니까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얼마를 가지는 거야? 이 값을 가지는 거고요. 여기서보다 어때? 조금 더 낮은 애들은 다 뭘 가진 거야? 최소를 가진 거야. 그럼 최대값은 뭐야? 최대는 2가 될 건데 여기서 이게 끝이 아니라 최대가 2가 끝이 아니라 범위 봐야겠지. 범위 안에 x는 마이너스 1이 들어가니? 무조건 들어가겠지, 그치? 0보다 작은 거니까, 그쵸? 무조건 아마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최소는 얼마야?
몰라, 알아, 몰라? x값의 범위로는 모르지, 그치? 근데 최소값, 최대값의 범위는 2보다 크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2가 뭐가 되는 거야? 최소가 된다라는 사실은 알고 있다. 근데 최대는 정확히 b가 아닐, 2가 아닐 수도 있어, 얘들아, 그치? 2가 아닐 수도 있어. 왜? 마이너스 1이 아니야. 근데 그렇게 될 수는 없겠죠. 이렇게 걸칠 수도 있잖아. 마이너스 1보다 걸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최대는 뭐 b라고 생각을 해두시고요. 요거 말 이해되니? 지금 걸친다는 의미? x가 0이니까 0, 뭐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 정도 되면 0이랑 2분의 1 정도 사이에서 뭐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할 수도 있는 거야. 알겠지? 뭐든 무조건 그냥 2라고 고정해 주시면 안 되는 거지, 그치? 요거 되게 중요한 개념이고요. 그러니까 한 번에 그냥 단정 짓지 말라는 소리야. 단정 짓지 말라는 소리야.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자, A 0이랑 지금 A를 넣었을 때를 보는 게 아니라 일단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데, 자, 이것부터 먼저 보자. 최소가 마이너스인 거. 자, 그러면 여기서 뭘 넣었을 때 마이너스 x 플러스 1 제곱에서 뭘 넣었을 때 2를 넣었을 때 최소가 얼마가 나온다는 거니? 함수 값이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오겠지, 그치? y는이니까 y는에다 뭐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풀면 되겠죠? 마이너스 x 플러스 1 제곱은 넘겨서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양변 플러스 해준 다음에 x 플러스 1은 얼마가 되니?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한 개는 플러스 2, 한 개는 이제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x는 1이랑 x는 마이너스 3이 나올 거야. 아, 근데 범위상 a는 무조건 뭐가 되겠다? 마이너스 3이 될 거고요. 맞죠? 왜 1은 안 되니까, 그치? 1은 안 되니까. 그러면 x가 마이너스 3 범위에 있다면 x 마이너스 1은 무조건 들어가겠네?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최대값이 2가 나오게 되는 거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이고요. b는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무조건 단정 짓지 말고 혹시 막연한 경우의 수가 있으니까 확실한 것부터 해주는 거야. 알겠지? 확실한 것부터. 그래서 여기선 최소가 마이너스 2는 확실한 거니까, 심지어 a를 넣지 않았어, 그치? a를 넣지 않는 이유는 a가 넣었을 때 최소라는 법은 없잖아, 그치? 0보다 더 가까운 수면 어떡해? 마이너스 1보다 더 가까워가지고 0 근처면 어떡해? 그럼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풀어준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요런 형태가 나오겠다. 여기는 굳이 안 적으셔도 되긴 한데, 그리고 a도 뭐 마이너스라고, 단 a는 0보다 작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뭐 마이너스가 확 더 확실하겠네, 그치? 요런 식으로 나오는 문제라서 둘이 더한 값 더하니까 뭐야? A 플러스 b는 이제 마이너스 1이다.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하는 것보다, 알겠지? 그냥 설명 들으시고 안 적으셔도 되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알겠죠? 생각하는 문제라서 한번 생각해봐. 알겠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넘겨서 320 시간이 진짜 나는 328번 볼게. 빨리 하고 가자. 근데 왜 시간이 왜 사라졌지? 자, 328번 볼게. 328번 있잖아. 삼각형 보이죠, 그쵸? 어떤 도형인데 좌표 원래 우리가 어떻게 했지? 아까 맨 처음에 좀 간단하게 설명하고 이거 토요일 한 번 더 할게. 간단하게 볼게. 자, 뭐 이렇게 나와 있어, 그치? 그래서 뭐 A 뭐라니? 아이씨. BQ, CQ. 얘 제곱, 얘 제곱, 얘 제곱 구하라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여기 Q가 뭔지 알아, 몰라? 몰라. 이 위에 그냥 있대, 그치? 그냥 이 위에 있는 점이래. 그런 게 아니, 그래서 뭐가 없어서 여긴 뭘 볼 거냐면 얘들아, 이것만 먼저 설명하고 그 다음 와서 설명해 줄게, 알겠지? 여기는 너네들이 뭘 그리시면 되냐면 가장 편하게 푸는 방법은 좌표를 그냥 입력하는 거야. 알겠지? 그냥 없는데 좌표가 있다. 평면 좌표로 생각하면 돼. 어차피 2차원 도형이잖아, 얘들아. 2차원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XY축으로 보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여기 뭘로 시작하면 돼? 0,0으로 시작하면 돼. 요게 시작이야. 알겠죠? 그럼 거리가 2니까 얘는 얼마야? 2,0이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좌표의 길이 정확히 알 수 있겠지, 그치? 여기 푸는 문제, 이렇게 푸는 문제가 되게 중요해. 뭐라고? 그냥 도형이 나왔는데 너네 길이 참 너무 어려워. 그냥 A로만 넣기에는 뭔가 문제가 좀 있어. 좀 힘들어. 그럼 뭐 해주면 돼? 좌표 그냥 이렇게 0,0으로 해주시면 돼. 한쪽 끝부분이 무조건 0,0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야. 요런 식으로 푸는 문제도 있어요. 알겠죠? 요런 형태로 푸시면 되고, 일단은 오늘은 숙제는요 없고요. 내일 그대로 오시면 되는데.